안녕하세요, 가능입니다. 오늘은 화가세아라는 공포탈출맵을 한번 해볼 텐데요. 제작자님은 펭귄맛 우유님이고요. 공포스토리 탈출맵입니다. 네, 스토리 탈출맵이니 표지판을 꼭 읽고 진행해주세요. 밝기는 제일 낮게, 시야는 최하, 난이도는 평화로움을 해주세요. 블럭 부수기 금지, 설치 금지, 스크립트 모드 등은 사용 금지입니다. 에메랄드는 점수이고 모래는 열쇠, 열쇠입니다. 횃불을 따라가 주시면 시작입니다. 네. <laughs> 어, 사실은 제가 금방 전에 녹화를 한번 했었는데 어, 잘 안 돼가지고 한 번 더 찍는 겁니다. 스토리 살짝 알고 있지만 중간, 다행히 중간에 하다가 확인했기 때문에 중간부터는 잘 몰라요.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여행자이다. 여행을 하던 중 길을 잃어 이곳으로 와버렸다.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집이 보이는 것 같다. 가보자. 어, 집이 있네. 집에 가볼까? 생각보다 거대한 집. 마을이랑 많이 떨어진 외딴 곳. 왠지 모를 위화감이 들지만 꼭 들어가 봐야 할 것 같다. 문이 굳게 잠겨있다. 열쇠를 얻은 후 이 구멍에 넣으면 열 것 같다. 열릴 것 같다. 아, 왼쪽에 있는 작은 숲이 수상해 보인다. 가보자. 어, 저기가 숲, 저기에 숲이 있구만. 수상한 숲을 확인해보죠. 누군가 고의적으로 심은 듯한 나무들이다. 집주인이 심어놓은 것 같다. 이런 집주인이 심어놨구만. 우와, 무슨 장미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지? 안에 무언가 보인다. 들어가자. 어, 많이 녹슨 저택 열쇠이다. 이 열쇠를 가지고 저택으로 가자. 열쇠네. 장미들이다. 시들다 못해 줄기와 뿌리가 썩어 지독한 냄새가 난다. 아, 아, 파트 냄새. 아, 지독한 냄새. 머리 아파. 아뽀. 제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열어봅시다. 문을 열어보죠. 뿅. 우와. <clears throat> 내부는 생각보다 훨씬 넓고 어둡다. 작업실 열쇠. 작업실 열쇠. 상자에는 작업실 열쇠가 들어있다. 비상용 열쇠인 듯하다. 작업실, 여긴 화장실. 여긴 작업실. 됐다. 그림이 많다. 집주인이 화가였던 모양이다. 전부 직접 그린 그림으로 보인다. 오, 잘 그렸네.
작은 사물함에는 물감과 털이 다 빠져버린 붓이 들어있다. 털이 다 빠져버렸네. 오른쪽 부분이 비어있어 완성되지 못한 그림이다. 아, 여기 부이, 비어있네. 어? 어, 죄송합니다. 이 실수로 그 그림 죄송합니다. 이곳에다가 물건을 두고 그림을 그리는 것 같다. 일과 화장실 열쇠가 들어있다. 어, 일기다. 일기. 사월 십일 날씨 비옴. <clears throat> 오늘부터 이 집에 이사오게 되었다. 화가가 좀 더, 화가가 되어 좀 더 나은 작업실과 생활 공간을 마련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곳은 상당히 외딴 곳이지만 그래도 나를 가끔 보러 와주는 고향 친구들 시스 베라가 날 보러 와주어 괜찮다. 이곳에서 열심히 그림을 그려 유명한 화가가 되고 싶다. 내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집주인의 일기인 듯하다. 역시 화가였네. 좀 더 둘러보는 게 좋겠다. 화장실로 가자. 점수? 점수! 아까 보면 에메랄드가 점수라고 했었죠? 네, 화장실로 갑시다. 화장실. 뿅. 바닥에 나뒹굴어 다니는 수건들. 수건. 시든 하얀 튤립. 음. 집주인의 일기다. 일기. 사월 십육일 날씨 맑음. 오늘은 내 그림을 보러 시스와 베라가 놀러왔다. 시스와 베라는 내 그림을 보며 감탄, 감탄도 해주고 반응을 해주었다. 그리고 나서 다같이 이야기를 했다. 시스는 자신이 얼마 전 요리사, 요리사 자격증을 땄다고 말했고 베라 역시 작곡가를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한다. 각자 자기 꿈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가 기대되었다. 시스, 베라, 너희가 있어 난 너무 즐겁고 행복해. 집주인이 친구들과 친분이 무척 좋았나 보네. 일기를 읽는 나까지 저절로 미소가, 지, 미소가 지어진다. 열쇠를 찾고 다음 방으로 가자. 욕조다. 수도꼭지에서 아직도 물이 나오고 있다. 아, 이게 수도꼭지구나. 여기에 점수. 변기다. 변기에 열쇠가 들어있다. 자세히 보니 식당 열쇠라고 적혀있다. 식당 열쇠. 거울인가? 커다란 거울. 어, 거울 맞네. 식당으로 가죠. 여기 식당? 식당. 식당이다.
커다란 식탁. 다른 손님들과 밥을 먹거나 했던 장소인 듯하다. 일기가 들어있다. 일기. 사월 이십일일 날씨 흐림. 오늘은 시스와 베라가 저번에 봤던 그림들의 답례를 해주겠다며 찾아왔다. 시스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더니 얼마 안 있어 맛있는 음식을 들고 왔다. 우리는 다같이 이야기를 했다. 베라의 연주도 듣고 싶었지만 베라와 시스는 약속 때문에 일찍 돌아갔다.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즐거웠다. 열쇠를 찾고 나가자. 식탁 밑에 상자가 있다. 부엌 열쇠네. 올레. 점수 칠. 자, 부엌으로 갑시다. 거기 이쪽. 어, 올레.